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현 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빌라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 빌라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동 같은 경우에는 한 동에 단 네 세대만 살고 있는 굉장히 프라이빗한 빌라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층과 삼 층 딱 이렇게 두 개 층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세대는 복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이번에 분양가가 한 사천만 원 정도 인하가 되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촬영을 나와봤고요. 입지적으로는 주변에 야당역이 도보 오 분 정도 걸리는 매우 위치가 좋은 현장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한 번씩 살펴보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바로 여기 삼 층에 위치한 테라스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는 이제 서양으로 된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수전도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외부 청소나 아니면은 그 애기들 물놀이 할 때 여기서 수도 빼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복복층으로 되어 있는데 맨 위층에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 다음에 주방까지 있고 이 층에 방이 세 개 해서 총 방이 네 개, 그 다음 거실 두 개, 주방 두 개, 화장실 세 개가 되겠습니다. 제일 기존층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제 방은 없고요. 거실과 화장실, 그 다음 주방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한번 끝까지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요 안쪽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제 복복층에 위치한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주방이 이렇게 별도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 쪽에는 이제 트롬 세탁기도 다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삼 층에서 성인 자녀가 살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완전 세대 분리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층고가 굉장히 좀 높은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서 있더라도, 똑바로 서 있더라도 층고가 많이 남아서 뭐 답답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양창 구조로 돼 있어갖고 창이 두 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환기나 이런 채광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으로 보시면 화장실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이 복층형 구조의 단점 중에 이제 각 층마다 화장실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내려가야 돼서 굉장히 불편한데 여긴 층마다 하나씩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쓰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화장실 안쪽에는 환기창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별도로 샤워 공간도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샤워 때문에 밑으로 내려간다거나 하는 불상사가 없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층 거실 한번 볼게요. 삼 층에 있는 거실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가는 문, 그 다음에 여기 환기창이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양창 구조로 인해서 굉장히 조금 쓰임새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월패드가 다 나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이쪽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성인 자녀나 어린 자녀들 사용하기에도 진짜 불편함이 전혀 없는 굉장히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 계단 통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여기가 이제 이 층 구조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 자체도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왔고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쪽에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하고 전열 교환기도 다 옵션으로 무상 제공되고 있고요. 이쪽에 뭐 삼 인용 소파를 두시고 이쪽에 티비를 놓으셔도 되는 충분히 넓은 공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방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방이 세 개가 모여 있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큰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 층의 안방 구조인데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이쪽 폭으로는 이제 열두 자 삼 점 육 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삼 미터 정도 나오는 굉장히 널찍한 방이에요. 여기가 살짝 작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은 드레스 공간 별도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쓰기 좋고, 이쪽 안쪽으로 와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드레스룸이 총 다섯 칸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옷 같은 거 많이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세면대랑 일체형으로 된 샤워기가 이렇게 있어서 샤워도 공간도 충분하고요. 옆쪽으로 이제 조적식으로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기 샤워, 샴푸 같은 거나 린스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 좋아 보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납, 거울 수납장도 변기 뒤에 있어서 뭐 수건이나 휴지 같은 거 보관하기도 좋아 보이고요. 메인 욕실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이 층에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이다 보니까 크기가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 조적식으로 된 저기 선반도 있고 그 위에 환기창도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나 이런 것들 충분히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쪽, 욕조 같은 것도 굉장히 잘 이쁘게 되어 있고요. 바닥이랑 벽면이랑 똑같은 타일을 썼기 때문에 일체감을 줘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울 장식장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 중간에 젠다이 선반 있기 때문에 수납이나 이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층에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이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은 안 드렸지만 각 방의 온도 조절기도 다 시공돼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일 미터, 약 이 점 구 미터 정도 나오는 굉장히 넓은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족 구성원 수가 많으시다면 여기를 뭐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안방에서 부족하다고 느끼셨던 옷방 같은 걸로 꾸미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서재 등으로도 쓰기 굉장히 좋은 크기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이 층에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이 층에 있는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와봤고요. 옆방과 사이즈는 동일하다고 생각돼요. 근데 여기가 이제 옆방하고 살짝 다른 점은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쪽에 붙박이 이제 수납장이 하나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요런, 여기에다가 뭐 모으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전시 같은 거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방 세 개 다 한번 봤고요. 이제 일 층으로 한번 내려가서 마무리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일 층에 위치한 거실입니다. 거실 폭 같은 경우는 사 점 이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요. 요새 거실에서 생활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거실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 많아서 이렇게 시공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길 옆으로 나와 있는 집이기 때문에 평생 막힐 걱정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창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환기창 크게 나와 있고 여기에 채광창이 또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양창 구조라서 뭐 하루 종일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층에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은 색의 타일을 바닥과 벽면에 배치해서 일체감을 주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샤워 부스는 따로 마련되지 않고 어차피 일 층에서 급한 볼일이 있을 때만 사용하시고 샤워나 목욕 같은 거는 이 층으로 올라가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층에 위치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과 분리형으로 된 주방이기 때문에 디귿자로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식탁 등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삼 종 세트, 김치냉장고까지 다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오븐과 그다음 전자레인지까지 다 제공되고 위아래 투톤의 상하부장 통해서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 제공되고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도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다음 주방 옆쪽으로는 이제 세탁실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세탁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 밑에는 이제 단차를 줘서 물이 넘어가거나 그런 걸 방지하고 있고, 여기 이제 수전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워시타워 설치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 이쪽으로는 또 하프장 짜셔서 보관하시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전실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가 전실인데요. 총 여섯 칸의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 그다음 위아래로 나눠져 있어서 가운데 수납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차키나 이런 것들 올려놓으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왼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 자주 안 쓰시는 여행용 짐이라든지 아니면 캠핑 장비 이런 거 넣어두시기에도 굉장히 넉넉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설명 거실에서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집 한번 다 같이 봤는데요. 여기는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복복층 빌라 현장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층고가 높기 때문에 성인 자녀와 살더라도 충분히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거실 자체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쓰임새가 좋아 보이고요. 이번에 분양가도 사천만 원가량 인하됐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